안녕하세요. 스피드툴마켓입니다. 이번에는 미쓰비시 예초기 2사이클 조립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. 이 모델명은 KX-43TB라고 있습니다. 미쓰비시 예초기 중에서 제일 많이 나가는 제품이고요. 이 본체는 일본산이에요. 국내에서 조립은 하지만 일본산 엔진이기 때문에 힘도 좋고요. 가볍고 튼튼합니다. 일단 한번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. 우선 이 봉이 있습니다. 봉, 붕대, 손잡이 이렇게 있는데, 저는 일단 먼저 붕대를 먼저 조립을 할 거예요. 이렇게 껴서 조립을 하는데 풀어 주셔야 됩니다. 풀고 당겨서 여기 보시면 구멍이 있습니다. 구멍이. 그래서 이렇게 딱 걸리는 게 있어요. 그러면 잠궈 주시면 되고요. 돌려서 잠궈 주시면 되고요. 이거는 마지막에 할게요. 그 다음에 손잡이 부분은 풀고 세 개를 풀고 장갑을 끼고 할게요. 손 다칠 것 같으니까. 빠졌습니다. 손잡이는 몸에 맞게 어디다 설치를 할지 잡아두시고요. 자, 여기가 괜찮겠네요. 손잡이는 달아놓고 좋아주셔도 되니까 그냥 껴놓고 이렇게 해서 껴주시고, 그 다음 센터를 보고 손잡이 위치 보고 그 다음에 잠가줄게요. 볼트를 끼고 세 개를, 그 다음에 너트를 껴주시고, 그죠? 이 세트 안에 이렇게 드라이버가 있습니다. 이제 드릴이 없으신 분들은 드라이버로 살살 잠궈 주시면 되고요.
네. 됐습니다. 일단 손잡이는 다 됐어요. 일단 빼놓고, 자, 이거 받침대. 이제 풀을 깎다 보면 풀들이 막 튀고 돌들도 튀잖아요. 이것도 그리고 이 밑에 거 여기 보이시죠? 이거를 손으로 잡고서 하셔야 돼요. 너무 멀리 하면 돌들이 많이 튀니까 좀 가까이 할게요. 저는 잡고 위치 잡고 드릴로 슝. 위치가 안 맞았네요. 살짝 풀고 다시 할게요. 됐습니다. 끝. 자, 이제 끝났습니다. 자, 그리고 날을 한번 달아볼게요. 날을 이 안에 세트 안에 예초기 날도 하나 들었습니다. 자, 보시면 이걸로 기어 플러그. 자, 그래서 이 반대 방향이에요. 얘는 예초기는 그래서 풀어주시고 볼트 빼고 얘 빼고, 자, 이것까지 뺍니다. 그 다음에 이도날을 장착할 때는 이렇게 보면 푹 맞게 하시고 다시 얘를 딱 맞으면 이 공간이 없죠. 여기 한번 비춰주세요. 이 틈 사이 공간이 없죠. 공간이 없어야 됩니다. 그리고 얘를 껴주시고 볼트를 반대 방향으로, 자, 반대 방향으로 살짝만 잠가주시면 돼요. 세게 안 하셔도 됩니다. 거꾸로 돌아서 날까지 장착이 됐습니다. 자, 자, 거꾸로 놓은 상태에서, 자, 이거 선 이제 3개가 나왔어요. 선은 우선 이걸로 이게 풀룰라 보면 이제 손이, 근데 이거를 자꾸 이렇게 빼야 되는데 잘 안 빠질 거예요. 그러면 뭐 일자 도라이버나 뾰족한 걸로 이렇게 해서 잡아서 톡 빼시면 빠집니다. 자, 빠지죠? 그리고 나서 이거 보이시죠? 이 선 연결하는 거 두 개 빼고 이거 보이시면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이거를 돌리시면 여기 홈이 있어요. 이렇게 걸쳐 주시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다시 톡 껴주시고 톡 껴주시고 좀 세게 눌러주면 톡톡 소리 났죠? 이렇게. 그 다음에 얘 암수, 이게 얘가 숫이고 얘가 암이면 암수로 끝까지 밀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됐습니다. 그럼 거의 끝났어요. 뭐 할까? 이것만 연결하면 되는 거예요. 자, 보이시면 여기 설명이 이 연료 밸브예요. 연료 밸브. 이렇게 되면 잠겨져 있는 거고, 이렇게 하면 열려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초크레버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걸 연결하기 전에 또 한번 끼고, 공간이 협소해서 보시면, 자, 구멍 보이시죠? 구멍, 여기 보이시죠? 구멍 뚫린 부분 놓고 잠겼습니다. 그리고 빼서 이거를 먼저 풀으셔야 돼요. 자, 육각 볼트 어디 있네? 육각 볼트가 어디 있나? 이 육각 볼트도 세트 안에 들어있으니까 여기 좀 비춰주세요. 이거를 좀 풀으신 다음에 조금 하면 풀립니다. 좀 풀으시고, 잠깐만요. 좀 세게 잠겨있네요. 좀 풀으시고 이거를 자, 이 상태에서 꽂아주시는데 잘 안 들어갈 거예요. 많이 풀게요. 다 풀어야 되겠다. 들어갔다.
이렇게 쏙 들어가죠. 풀으니까. 그리고 나서 볼트를 다시 잠가 주실게요. 잠가 주시고, 자, 반듯하게 놓고 얘도 잠글게요. 됐습니다. 이 조립은 다 끝났습니다. 조립은 다 끝났고요. 연료를 넣어야 되는데, 얘는 휘발유 엔진오일, two cycle 엔진오일이니까 two cycle 엔진오일로 꼭 구비를 해주셔갖고 25대 1, 휘발유가 25, 엔진오일은 1입니다. 그 희석을 해서 집어넣어 주시고 시동을 걸면 됩니다. 자, 이상 스피드툴마켓 two cycle 엔진 미쓰비시 예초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